예전엔 다 흑백이었죠. 대한뉴스도 수사반장도 회색빛. 어느 날 소문이 돌았어요. 이장님 댁에 컬러TV 들어왔대. 티비에서 색을 본다고요? 말도 안 된다고 했죠. 그날 저녁 온 동네가 몰렸죠. 방 안은 사람으로 꽉 차고 마당엔 신발이 수북했어요. 모두 숨도 안 쉬고 화면을 봤죠. 빨간 드레스 입은 패티김이 화면에 나오자 순간 다들 말이 없었어요. 할머니가 조용히 한마디.
에구머니 세상에 이런 게 다 있누.
그 말에 다들 고개만 끄덕였죠. 그 뒤로 인사도 바뀌었어요. 이제 컬러TV 샀수. 꿈도 이제 컬러로 꾼다더라. 이런 말이 진짜 돌았어요. 처음엔 낯설었는데 금방 익숙해졌죠. TV 한 대가 세상을 달라 보이게 했어요. 그날 본 반짝이던 화면, 빨간 드레스 놀란 얼굴들. 지금도 눈 감으면 또렷해요. 같이 놀라고 웃고 감탄하던 그날 밤. 그게 행복이었어요. 여러분도 컬러TV 처음 본 그날 밤. 혹시 기억나시나요? 댓글로 그날 밤 추억을 하나씩 남겨주세요.